이상하게 그 사람만 보면 머리가 하얘지지 않습니까? 분명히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아니라는 걸 알아요. 근데 자꾸 끌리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게 바로 화개살이 있는 사람에게 홀린 겁니다. 화개살, 그리고 진술축미의 토 기운이 섞이면요, 사람의 감정을 현실로 끌어내는 힘이 생깁니다. 오늘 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왜 어떤 사람한테는 정신을 못 차리는지, 왜 빠져나오려고 해도 다시 돌아가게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늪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화개살이 있는 사람에게 홀리면요, 진짜 답이 없습니다. 먼저 화개살이 뭔지부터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화개살은 예술의 별이에요. 감정의 별이고요. 직관과 신비로움을 상징하는 별입니다. 이 별을 가진 사람들은 감성이 풍부해요. 내면이 깊습니다. 그리고 눈빛이 묘해요. 마치 사람의 마음을 읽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그런데 이 감정의 기운이 강하면요, 단순히 예술적 재능으로만 끝나지 않아요. 상대방의 감정까지 흡수하고 조종하는 기운으로 작용합니다. 쉽게 말하면 타인의 감정을 공감하는 게 아니라 흡수하는 사람이에요. 여기서 핵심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화개살이 있는 사람은 상대의 마음을 읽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맞춰서 자신을 변화시켜요. 상대는 이 사람은 나를 이해한다고 느낍니다. 근데 사실은 뭐냐, 내 감정이 그 사람에게 흡수된 거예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관상으로도 화개살은 드러납니다. 화개살이 있는 사람들은 외모보다 분위기로 사람을 끌어요. 얼굴이 잘생기고 예쁘고를 떠나서요, 그들의 얼굴에는 잔잔한 감정의 물결이 흐릅니다. 선이 마주치면 이상하게 빠져드는 느낌이 들어요. 대표적인 관상 특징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눈빛이 깊고 초점이 흐립니다. 사람을 보는데 시선을 오래 머무르지 않거나 마주치면 비현실적인 느낌이 들어요. 눈빛 속에 감정의 깊이가 있어서 사람을 무장해제시킵니다. 예를 들면 배우 정해인 같은 경우를 보세요. 순수한데 묘하게 잊히지 않는 여운이 있잖아요. 그게 바로 화개살 눈빛입니다. 둘째, 웃는 듯 안 웃는 듯한 입꼬리를 가지고 있어요. 미소가 신비롭고 묘합니다. 상대는 이 표정에서 나에게 무언가 특별한 의미를 준다고 착각을 해요. 안소희를 보세요. 순한 눈매의 말수가 적지만 분위기로 끄는 전형적인 화개상이에요. 셋째, 얼굴형이 부드럽고 현실감이 떨어집니다. 둥글거나 갸름한데 코끝이 살짝 떨어진 인상이에요. 현실보다는 감정의 사람으로 느껴집니다. 이승기 같은 경우도 따뜻한데 속을 읽기 어려운 착한 얼굴의 미스터리형이잖아요. 그게 화개살 관상입니다. 넷째, 행동이 느긋하고 감정 표현이 절제되어 있어요. 말은 차분한데 묘하게 여운이 남습니다. 한번 만나면 이상하게 생각이 오래 남는 사람. 화개살 관상은 현실보다 감정이 앞서는 얼굴이에요. 평범한 듯 그러나 자꾸만 생각나는 얼굴입니다.
이런 사람에게 한번 빠지면 정신이 흔들려요. 여기까지는 화개살 자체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이게 진술축미의 토 기운과 만나면요, 완전히 다른 차원이 됩니다. 화개살은 감정의 별이고 토는 현실과 관계의 뿌리예요. 이 둘이 만나면 감정이 현실로 뿌리내리는 조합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생각이 감정으로 바뀌고 감정이 행동으로 바뀌고 행동이 집착으로 바뀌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토의 네 가지 속성을 하나씩 보겠습니다. 먼저 진토입니다. 진토는 습토예요. 감정을 흡수하는 형입니다. 화개살과 결합하면 감정을 오래 품고 되새깁니다. 과거 인연을 못 잊는 스타일이에요. 한번 빠지면 10년이 지나도 그 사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사람 주변에 있으면 과거가 현재가 되고 현재가 미래가 돼요. 다음은 술토입니다. 술토는 건토예요. 열정적입니다. 겉으로는 차분한데 내면은 불타오르는 스타일이에요. 화개살과 만나면 관계에 집착하고 보호욕이 강해집니다. 상대를 놓지 않으려고 하죠. 사랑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소유욕인 경우가 많아요. 축토는 냉토입니다. 내면형이에요. 감정을 묻어두고 오래 유지합니다. 화개살과 결합하면 한번 마음을 주면 끝까지 갑니다. 말로는 별로 안 그러는 것 같은데 행동으로 계속 따라다녀요. 끈질기게 집착하는 타입입니다. 마지막으로 미토. 미토는 온토예요. 포용형입니다. 따뜻하고 현실적인 감정 표현을 해요. 화개살과 만나면 상대를 감정적으로 포근히 감싸는데 상대는 그 안에서 자기 중심을 잃어버립니다. 편안한데 벗어날 수가 없어요. 결국 화개살과 토 기운의 조합은 감정의 뿌리를 내리는 사람입니다. 감정을 행동으로 옮기고 상대를 깊게 끌어들이는 기운이에요. 현대적으로 표현하자면 진술축미 화개살은 감정 마케팅의 천재입니다. 그들은 말이나 행동 하나하나에 감정의 결이 묻어 있고요. 상대는 이 사람 없으면 안 된다는 착각에 빠져요. 화개살이 진술축미를 만나면 감정이 운명이 됩니다. 빠지는 순간 이성이 아니라 인연의 끈이 당신을 끌어당기죠. 이게 얼마나 무서운 조합인지 이제 감이 오시나요? 그럼 왜 빠지는 걸까요? 핵심은 화개살의 감정 미러링에 있습니다. 화개살이 있는 사람은 상대의 감정을 그대로 비춰주는 능력이 있어요. 거울처럼요. 상대는 이 사람은 나를 이해한다고 착각합니다. 근데 사실은 뭐냐, 내 감정을 그 사람이 복제하고 있을 뿐이에요. 예를 들어볼까요? 당신이 슬프면 그 사람도 슬퍼해요. 당신이 기쁘면 그 사람도 기뻐합니다. 당신이 화나면 그 사람도 같이 화를 내죠. 당신은 생각합니다. 이 사람은 나와 감정이 통한다. 나를 진짜로 이해한다. 그래서 더 빠져듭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화개살이 있는 사람은 당신의 감정을 흡수하는 거예요. 공감이 아니라 흡수입니다. 그래서 빠지는 쪽만 정서적으로 소모되고 화개살 있는 쪽은 감정적으로는 흡수자 역할만 합니다. 받기만 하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낍니다. 나는 계속 주는데 상대는 받기만 하는 것 같고, 나는 점점 지치는데 상대는 별로 안 지쳐 보이고, 나는 이 관계에 올인했는데 상대는 여전히 여유가 있어 보이고, 이게 화개살의 감정 흡수 구조입니다. 화개살은 사랑이 아니라 거울이에요. 당신의 감정을 비춰줄 뿐 대신 책임지진 않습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책임지지 않는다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구조적으로 그렇게 작동한다는 겁니다. 화개살은 감정을 받아서 예술로 승화시키는 별이거든요. 관계에서 책임지는 별이 아니에요. 그럼 이미 빠졌다면 어떻게 벗어나야 할까요? 명리학적으로 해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논리로 이기려고 하지 마세요. 감정적 홀림은 논리로 깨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이성의 영역이 아니라 감정의 영역이거든요. 아무리 머리로 아니라고 생각해도 마음이 끌리면 소용없어요. 둘째, 물리적 거리를 두세요. 연락을 끊으세요. SNS를 차단하세요. 그 사람이 좋아하던 음악, 자주 가던 장소, 공통 친구까지 연결고리를 모두 차단해야 합니다. 감정은 접촉으로 유지되거든요. 물리적 거리가 없으면 감정적 거리도 생기지 않습니다. 셋째, 금 기운을 강화하세요. 명리학에서 금은 냉정, 판단, 절제의 에너지예요. 화개의 물결을 다스릴 수 있는 건 금밖에 없습니다. 금 기운이 부족하면 감정에 휩쓸려요. 금을 강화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백색 옷을 입거나 금속 액세서리를 차거나 서쪽 방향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가을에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게 도움이 됩니다. 넷째, 자기 감정 분리 연습을 하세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저 사람의 감정과 내 감정을 구분하는 훈련이 필요해요. 지금 내가 느끼는 이 슬픔이 진짜 내 슬픔인가? 아니면 저 사람한테서 흡수된 슬픔인가? 이걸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힘들다고 연락이 왔을 때 자동적으로 내가 힘들어지는 게 아니라 한 템포 쉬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건 저 사람의 힘듦이지 내 힘듦이 아니다. 나는 지금 괜찮다. 이런 식으로 감정을 분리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명리적으로 말하면 화개살의 해독제는 금이요. 냉철한 이성과 자기 판단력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감정이 아무리 파도처럼 밀려와도 판단의 중심을 잡고 있어야 돼요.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화개살 있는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는 게 아니에요. 전혀 아닙니다. 그들은 타고난 거예요. 그들도 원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다만 그 기운을 어떻게 쓰느냐의 문제죠. 화개살을 예술로 승화시키는 사람은 훌륭한 예술가가 됩니다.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하거나 글을 쓰거나 연기를 하거나 감정을 작품으로 표현하면 아름다운 결과물이 나와요. 실제로 유명한 예술가들 중에 화개살이 있는 사람이 많습니다. 문제는 이 기운을 인간관계에 쓸 때예요. 특히 진술축미의 토 기운까지 있으면 무의식적으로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생깁니다. 본인도 모르게 상대의 감정을 흡수하고 상대는 본인도 모르게 빠져들고 이게 관계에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화개살이 있는 사람들한테 제가 하는 조언은 이겁니다. 자신의 기운을 알고 조절하라. 감정을 예술로 승화시키고 인간관계에서는 의식적으로 거리를 유지하라. 상대의 감정을 너무 깊이 받아들이지 말고 적당한 선을 그으라. 그게 본인을 위해서도 상대를 위해서도 좋습니다. 반대로 화개살 있는 사람을 만난 분들한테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조심하세요. 특히 그 사람이 진술축미를 가지고 있다면 더욱 조심하세요. 감정이 이끄는 대로 가면 안 됩니다. 이성을 유지하고 판단력을 잃지 말고 자기 중심을 지켜야 돼요. 사랑과 중독은 다릅니다. 사랑은 서로를 성장시키지만 중독은 한쪽만 소모시켜요. 화개살 있는 사람한테 빠지면 사랑이 아니라 중독이 되기 쉽습니다. 그 사람 없으면 안 될 것 같고 그 사람만 생각나고 다른 건 다 의미가 없어지고 이건 사랑이 아니에요. 중독입니다. 중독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당장은 기분이 좋은데 장기적으로는 망가진다는 거예요. 화개살한테 빠지면 당장은 감정적으로 충만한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나만 지쳐 있어요. 내 에너지는 다 빠져나가고 상대는 그 에너지를 받아서 잘 지내고 이게 화개살의 무서운 점입니다. 실제 상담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30대 후반 여성분이 상담을 오셨어요. 5년째 한 남자를 못 잊는다고요. 그 남자는 이미 결혼까지 했는데도 자꾸 생각이 난대요. 사주를 보니까 그 남자가 화개살의 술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여성분 말씀이 처음 만났을 때는 정말 운명인 줄 알았대요. 그 사람이 자기를 너무 잘 이해해주는 것 같았고 같이 있으면 세상에 둘만 있는 것 같았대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이상한 거예요. 자기만 계속 주는 것 같고 그 사람은 받기만 하는 것 같고 헤어진 지 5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그 사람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그건 사랑의 기억이 아니라 화개살의 잔상이라고 했습니다.
그 남자가 나쁜 사람이라서가 아니에요. 화개살과 술토의 조합이 워낙 강한 홀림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한번 빠지면 쉽게 안 빠져나오는 거라고요. 그 여성분한테 금 기운 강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백색 계열 옷을 입고 가을에 새로운 시작을 하고 냉정하게 판단하는 연습을 하라고요. 그리고 물리적으로 완전히 차단하라고 했습니다. SNS도 끊고 공통 지인도 피하고 그 사람 관련된 모든 걸 없애라고요. 6개월 후에 다시 연락이 왔는데요. 많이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완전히 잊은 건 아니지만 이제는 그 사람 생각을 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다고요. 그제야 그게 사랑이 아니라 화개살의 홀림이었다는 걸 깨달았대요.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20대 남성분이었는데요. 여자친구가 화개살의 미토를 가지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너무 편안하고 좋았대요. 그 여자친구가 자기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것 같았고 같이 있으면 세상 걱정이 없었대요. 근데 문제는 뭐였냐면 그 남성분이 점점 무기력해진 거예요. 여자친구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게 됐어요. 결정도 못 내리고 친구도 안 만나고 일도 제대로 못하고 다 여자친구한테 의지하게 된 거죠. 이게 화개살 미토의 특징입니다. 포근하게 감싸주는데 그 안에서 상대는 자기 힘을 잃어버려요. 겉보기엔 너무 다정하고 좋은 관계 같은데 실제로는 한쪽이 다른 쪽을 감정적으로 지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남성분한테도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물리적 거리를 두고 금 기운을 강화하고 자기 판단력을 되찾으라고요. 처음에는 힘들어 하셨어요. 여자친구 없이는 불안하다고요. 근데 그게 바로 화개살의 홀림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결국 그 남성분도 헤어졌고요. 지금은 훨씬 건강한 삶을 살고 있다고 합니다. 자기 일도 잘하고 친구도 만나고 새로운 취미도 생기고 그제야 그 관계가 얼마나 자기를 소모시켰는지 깨달았대요. 화개살을 가진 사람들도 힘듭니다. 본인들도 왜 사람들이 자기한테 집착하는지 모를 때가 많아요. 그냥 평범하게 행동했을 뿐인데 상대가 너무 깊이 빠져서 부담스럽다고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특히 진술축미까지 있으면 본인 의도와 상관없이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어서요. 관계에서 늘 조심해야 돼요. 화개살 있는 사람들한테 드리는 조언은 이겁니다. 자신의 기운을 알고 책임감을 가지세요. 상대의 감정을 너무 쉽게 받아들이지 말고 적당한 선을 그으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이 감정의 에너지를 예술이나 창작 활동으로 승화시키세요. 그게 본인한테도 주변 사람들한테도 좋습니다. 명리학에서는 모든 별의 쓰임이 있다고 봅니다. 화개살도 마찬가지예요. 잘 쓰면 훌륭한 예술가가 되고 잘못 쓰면 관계를 망치는 사람이 되죠. 진술축미의 토 기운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쓰면 감정을 현실로 만드는 힘이 되고 잘못 쓰면 집착의 뿌리가 돼요. 중요한 건 자기 사주를 알고 자기 기운을 조절하는 겁니다.
화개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오히려 큰 재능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인간관계에서는 조심해야 하고 특히 연애에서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반대로 화개살 있는 사람을 만난 분들은 이걸 명심하세요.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기운의 조합 때문이라는 걸요. 그러니 감정적으로 접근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자기 중심을 지켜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화개살 있는 사람은 타고난 매혹의 별을 지녔습니다. 그건 예술가의 재능이자 동시에 관계의 함정이에요. 진술축미의 토 기운이 함께 있다면 그 사람은 감정과 현실을 동시에 움켜쥐는 사람입니다. 빠지면 끝입니다. 사랑이 아니라 중독이 되죠. 이성으로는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감정은 계속 끌려가고 벗어나려고 해도 다시 돌아가게 되고 시간이 지나도 잊히지 않고, 이게 화개살 진술축미의 무서운 점입니다. 그러니 명심하세요. 화개살 있는 사람에게 홀리면 답이 없습니다. 감정이 아니라 운명이 흔들리니까요. 이미 빠졌다면 지금이라도 벗어나세요. 물리적 거리를 두고 금 기운을 강화하고 자기 판단력을 되찾으세요. 그리고 앞으로 누군가를 만날 때, 특히 이상하게 끌리는 사람을 만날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진짜 인연인가? 아니면 화개살의 홀림인가? 감정에 휩쓸리기 전에 이성으로 판단하세요. 그게 당신을 지키는 길입니다. 화개살은 감정의 별이지만 당신의 인생은 이성과 판단으로 지켜야 합니다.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말고 중심을 잡고 자기 길을 가세요. 그게 제가 13년 역술을 하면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